조선 중기 한양에서 멀지 않은 청송마을. 이른 새벽 동이 트기도 전에 일어나는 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바로 석이었죠. 석이는 마을에서 가장 낮은 신분인 백정의 아들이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눈빛만큼은 누구보다 맑고 선했죠. 어머니, 제가 다녀오겠습니다. 병든 어머니를 위해 약초를 캐러 산으로 향하는 석이. 그의 하루는 언제나 이렇게 시작되었습니다. 석이의 몸은 천하장사가 울고 갈 정도로 다부지고 건장했습니다. 수도 없이 산을 타고 다닌 몸이라 몸이 강철 같았습니다. 산에서 약초를 캐고 마을에 내려와서는 남의 집 허드렛 일을 했습니다. 하지만 석이는 단 한 번도 불평하지 않았어요. 어머니만 건강하시면 됩니다. 제 신분이야 중요치 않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석이는 산에서 놀라운 광경을 목격합니다. 비단옷을 입은 한 처녀가 절벽에서 미끄러져 떨어지려는 순간이었죠. 위험해요. 석이는 망설임 없이 달려갔습니다. 자신의 몸을 던져 처녀를 구했죠. 그 처녀가 바로 월화였습니다. 월화는 마을 양반 가문의 외동딸이었어요. 아름다운 외모와 착한 마음씨로 마을에서 소문난 처녀였죠. 고맙습니다. 당신이 아니었다면 저는. 석이의 육중한 가슴에 안긴 월화는 구름 위에 떠있는 느낌이었습니다. 석이의 무쇠 같은 팔뚝은 월화의 가녀린 허리를 감싸 안았습니다. 월화는 석이의 잘생긴 얼굴을 보자 얼굴이 홍당무가 되고 말았습니다. 괜찮습니다. 당연한 일을 했을 뿐입니다. 석이는 고개를 숙인 채 자리를 떠나려 했습니다. 천민이 양반 규수와 눈을 마주치는 것조차 감히 할 수 없는 일이었으니까요. 하지만 월화의 눈에는 석이의 맑은 눈빛이 깊이 새겨졌습니다. 잠깐만요. 은인의 이름이라도 여쭤봐야 하지 않겠어요? 저는 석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제 이름은 중요치 않습니다. 그렇게 두 사람은 처음 만났습니다. 그 후로 석이와 월화는 자꾸만 마주쳤습니다. 석이가 약초를 캐는 산길, 월화가 산책을 나오는 시간이 겹쳤던 거죠. 사실은 월화가 석이를 본 이후 잠을 이루질 못했던 것이었습니다. 월화는 석이를 생각하면 자기도 모르게 얼굴이 붉어지곤 했습니다. 결국 자기도 모르게 발길이 산길을 찾아가게 된 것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서먹했던 두 사람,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자연스럽게 대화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석이 씨, 오늘은 무슨 약초를 캐세요? 어머니 약을 지으려고 삽주를 캐고 있습니다.
어머님이 편찮으시군요. 월하는 진심 어린 걱정을 담아 물었고 석이는 그런 월하의 마음씨에 감동했습니다. 양반 규수가 천민의 어머니를 걱정해주다니. 월하 아씨, 혹시 글을 아십니까? 네, 어릴 적부터 배웠어요. 부럽습니다. 저도 글을 배우고 싶었지만 천민에게는 그런 기회가 없었습니다. 그날 이후 월하는 몰래 석이에게 글을 가르쳐주기 시작했습니다. 숲속 바위 위에서 나뭇가지로 땅에 글자를 쓰며 하늘 천, 땅지. 석이는 스펀지처럼 모든 것을 흡수했습니다. 배움에 대한 갈증이 얼마나 컸던지 단 며칠 만에 기본 한자를 깨우쳤죠. 석이 씨, 정말 똑똑하시네요. 이렇게 빨리 배우는 사람은 처음 봐요. 월하 아씨 덕분입니다. 아씨가 아니었다면 평생 무식한 천민으로 살았을 겁니다. 두 사람 사이에는 점점 특별한 감정이 싹트기 시작했습니다. 월하는 석이만 보면 행복했습니다. 하지만 둘 다 알고 있었죠. 이 감정은 절대 이루어질 수 없다는 것을. 그러던 중 마을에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한양에서 이 참판댁 도련님이 내려오신다더라. 그 유명한 이 도령 말인가? 그렇다네. 장원급제를 한 수재라던데. 이 도령? 겉으로 보기엔 완벽한 양반이었습니다. 잘생긴 외모, 뛰어난 학식, 높은 가문. 하지만 그의 내면은 썩어 있었습니다. 돈과 권력에 대한 탐욕, 사람을 신분으로만 판단하는 오만함, 그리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비열함. 이 도령이 청송마을에 내려온 이유는 단 하나. 바로 월하의 아버지 박진사의 재산이었습니다. 박진사는 대대로 내려온 땅과 재산이 많았지만 아들이 없이 딸만 하나 있었죠. 이 도령은 월하와 혼인하여 그 재산을 손에 넣으려는 속셈이었습니다. 박진사 어른, 오랜만입니다. 오, 이 도령? 어서 오게나. 한양에서 명성이 자자하다던데? 과찬이십니다. 제가 이번에 청송마을에 내려온 것은 어른의 현명하신 가르침을 받고자 함입니다. 거짓말이었습니다. 이 도령의 진짜 목적은 월하를 만나는 것이었죠. 월하야, 이리 와서 이 도령께 인사드려라. 예, 아버지. 월하가 나타났습니다. 이 도령의 눈이 번뜩였습니다.
역시 소문대로 미인이로군. 이 여자와 혼인하면 재산은 물론이고. 처음 뵙겠습니다. 월하 아씨. 제 이름은 이선비라고 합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도령님. 월하는 정중하게 인사했지만 마음 한편으로는 불편함을 느꼈습니다. 이 도령의 눈빛이 어딘가 탐욕스러웠거든요. 그날 이후 이 도령은 노골적으로 월하에게 접근하기 시작했습니다. 월하 아씨, 이 시를 한 수 지어왔습니다. 아씨의 아름다움을 표현하려 했으나 제 졸렬한 재주로는 역부족이네요. 고맙습니다, 도령님. 월하는 겉으로는 정중했지만 마음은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이상하게도 자꾸만 떠오르는 사람은 산에서 만나던 그 천민석이었으니까요. 한편 이 도령은 월하의 마음을 얻는 것이 생각보다 쉽지 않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 여자 생각보다 까다롭군. 좋아, 그렇다면 다른 방법을 써야겠어. 어느 날 이 도령은 우연히 숲속에서 월하와 석이가 함께 있는 모습을 목격했습니다. 두 사람이 나란히 앉아 땅에 글자를 쓰며 웃고 있었죠. 천민 주제에 감히. 이 도령의 얼굴이 일그러졌습니다. 질투였을까요? 아니면 자존심이 상했을까요? 아니, 그보다는 자신의 계획에 방해가 되는 존재가 나타난 것에 대한 분노였습니다. 저 천민놈이 감히 내 계획을 망치려 해? 절대 용서할 수 없어. 이 도령은 석이를 제거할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며칠 후 마을에 큰 사건이 터졌습니다. 큰일 났네. 박진사댁 창고에서 은자 백냥이 사라졌다더군. 뭐라고? 도둑이 들었단 말인가? 모두가 술렁이는 가운데 이 도령이 나섰습니다. 박진사 어른, 제가 어젯밤에 수상한 사람을 봤습니다. 뭐? 누구인가? 그 천민석이라는 자였습니다. 어제 밤늦게 댁 근처를 배회하고 있더군요. 거짓말이었습니다. 하지만 양반의 말은 곧 진실이 되는 시대였죠. 석이를 잡아들여라. 석이는 순식간에 도둑으로 몰렸습니다. 저는 하지 않았습니다. 네 놈, 증거가 있는데 무슨 소리냐? 포졸들이 석이의 집을 수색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은자가 있습니다. 석이의 방에서 은자 자루가 발견된 것입니다. 물론 이 도령이 미리 심어놓은 것이었죠. 아버지, 석이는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월하가 나섰습니다. 월하야, 네가 어떻게 그 천민을 아느냐? 저는 석이를 압니다.
그는 절대 도둑질을 할 사람이 아닙니다. 증거가 있는데 무슨 소리냐? 내가 천민과 어울렸다는 것도 문제다. 박진사는 크게 화를 냈습니다. 하지만 월하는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아버지, 제가 조사해 보겠습니다. 석이가 도둑이 아니라는 것을 증명하겠습니다. 안 된다. 내가 천민 문제에 나설 수는 없어. 그날 밤 월하는 몰래 석이가 갇힌 곳으로 찾아갔습니다. 석이씨, 월하 아씨, 왜 이런 곳까지? 미안해요. 저 때문에 이런 일을 당하게 된 것 같아요. 아닙니다. 아씨 잘못이 아닙니다. 철창 너머로 마주보는 두 사람. 월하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제가 꼭 진실을 밝혀낼게요. 조금만 기다려요. 월하는 독자적으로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먼저 석이의 알리바이를 확인했습니다. 아주머니, 혹시 그날 밤 석이를 보셨나요? 그날 밤? 석이는 밤새도록 어머니 간병을 했네. 내가 약을 가져다 줬거든. 확실해. 석이의 알리바이가 확인되었습니다. 그렇다면 누가 은자를 석이의 집에 숨겨놓았을까? 월하는 그날 밤 박진사댁 주변을 조사했습니다. 그리고 담장 밑에서 수상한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건 명주 천조각? 그 천조각은 고급 비단으로 만든 것이었습니다. 천민은 감히 입을 수 없는 이 천조각 어디서 봤더라? 월하의 기억이 되살아났습니다. 얼마 전 이 도령이 입고 있던 두루마기와 같은 천이었습니다. 설마 이 도령님이? 월하는 용기를 내어 이 도령을 찾아갔습니다. 도령님, 여쭤볼 것이 있습니다. 무엇이든 물어보시죠. 월하 아씨. 이 도령은 여전히 태연했습니다. 도령님, 혹시 그날 밤 우리 집 근처에 가신 적이 있으신가요? 무슨 말씀이십니까? 저는 그날 밤 숙소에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것은 어떻게 설명하시겠습니까? 월하가 명주 천 조각을 꺼내 보였습니다. 순간 이 도령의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이것은 어디서? 우리 집 담장 밑에서 발견했습니다. 도령님 옷에서 떨어진 것 같은데요? 허허, 그것 참 우연이군요. 같은 천으로 만든 옷이 많은데. 도령님, 월하의 목소리가 차가워졌습니다. 왜 서기에게 누명을 씌우신 겁니까? 증거도 없이 함부로 말씀하시는군요. 증거는 있습니다. 도령님 옷과 이 천 조각을 비교하면. 그 순간 이 도령의 가면이 벗겨졌습니다. 좋아요. 인정하죠. 이 도령이 갑자기 태도를 바꿨습니다. 맞아요. 내가 그 천민에게 누명을 씌웠소. 그런데 그게 뭐 어쨌다는 거요? 도령님. 월하 아씨, 당신은 순진하구려. 이 세상은 신분으로 움직입니다. 양반인 내 말 한마디가 천민 100명의 증언보다 무겁소? 그렇다고 해서 죄 없는 사람에게 죄가 없다고요? 그 천민이 감히 양반 규수인 당신과 가까이 지냈다는 것 자체가 죄요. 이 도령의 진짜 모습이 드러났습니다. 나는 당신과 혼인할 것이요. 그것이 당신 아버지의 뜻이기도 하고, 당신이 싫어도 어쩔 수 없소. 절대 그럴 수 없습니다. 없다고요? 월하 아씨, 만약 당신이 내 청혼을 거절한다면 그 천민은 끝입니다. 도둑질죄로 유배를 가게 될 테니까요. 협박이었습니다. 월하는 끔찍한 선택 앞에 놓였습니다. 이 도령과의 혼인을 받아들이면 서기는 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자신의 인생은 끝나는 것이죠. 거절하면 서기가 유배를 가거나 더 나쁜 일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날 밤 월하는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하지? 어떻게? 다음 날 아침 월하는 결심을 했습니다. 서기를 만나러 간 것입니다. 서기 씨, 제가 방법을 찾았어요. 무슨 방법입니까? 제가 이 도령님과 혼인을 하겠다고 하면 도령님이 서기 씨의 누명을 벗겨주겠다고 했어요. 안 됩니다. 서기가 소리쳤습니다. 월하 아씨, 그럴 수는 없습니다. 저 때문에 아씨의 인생을 망칠 수는 없어요. 하지만 다른 방법이 없어요. 있습니다. 서기의 눈빛이 결연해졌습니다. 제가 모든 것을 인정하겠습니다. 제가 도둑질을 했다고 말하겠습니다. 그럴 수 없어요. 그러면 서기 씨가. 괜찮습니다. 천민인 제가 양반이신 아씨의 인생을 망칠 수는 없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를 위해 희생하려 했습니다. 그날 밤 청송마을에 큰 비가 내렸습니다. 천둥 번개가 치고 마을 사람들은 모두 집 안에 숨었죠. 그런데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박진사의 창고에서 불이 난 것입니다. 불이야, 불이야. 마을 사람들이 모두 뛰쳐나왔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일이, 이 도령이 불타는 창고에서 무언가를 꺼내려고 하는 모습이 목격된 것입니다. 저건 이 도령님이 아닌가? 창고에서 뭘 하시는 거지? 사람들이 수군거렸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서기가 나타났습니다. 감옥에서 탈출한 것입니다. 월화 아씨가 위험합니다. 서기는 불길 속으로 뛰어들었습니다. 월화가 아버지의 문서를 꺼내려고 창고에 들어갔다는 소식을 들었던 것이죠. 서기 씨. 사람들이 말렸지만 서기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불길 속에서 서기는 월화를 발견했습니다. 월화 아씨, 서기 씨, 여기 왜? 말씀 마십시오. 제가 구해드리겠습니다. 서기는 자신의 몸으로 불길을 막으며 월화를 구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또 다른 진실이 드러났습니다. 불길 속에서 이 도령이 은자 자루를 들고 나오는 모습이 모두에게 목격된 것입니다. 저건 이 도령님이 은자를 숨겨놓았던 거야. 그럼 서기에게 누명을 씌운 것도. 진실은 결국 드러나는 법이었습니다. 다음 날 마을 사람들이 모두 모였습니다. 박진사는 이 도령을 엄하게 꾸짖었습니다. 이 도령? 내가 어찌 이런 짓을. 진사어른, 오해입니다. 저는 단지. 오해가 아니오. 모두가 보지 않았소. 그때 마을의 원로이자 전직 관리였던 최영감이 나섰습니다. 이 도령, 당신은 양반으로서의 도리를 저버렸소. 신분이 높다고 해서 무엇이든 할 수 있는 것이 아니오. 하지만 저는 양반이고 서기는 천민이 아닙니까? 신분이. 신분? 최영감이 서기를 바라보았습니다. 저 청년을 보시오. 천민의 신분이지만 은인을 구하기 위해 자신의 목숨을 던졌소. 그리고 당신은 양반의 신분이지만 탐욕을 위해 거짓말을 하고 죄 없는 사람에게 누명을 씌웠소. 최영감의 목소리가 커졌습니다. 사람의 가치는 신분이 아니라 그 사람의 마음과 행동으로 결정되는 것이오. 이 도령, 당신은 양반의 탈을 쓴 소인배에 불과하오. 마을 사람들이 모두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 도령은 창피를 당하고 한양으로 쫓겨났습니다.
석이의 누명은 완전히 벗겨졌습니다. 화재 사건 이후 석이는 마을의 영웅이 되었습니다. 석이, 정말 고맙네. 자네가 아니었다면. 아닙니다. 당연한 일을 했을 뿐입니다. 하지만 석이는 여전히 겸손했습니다. 박진사는 석이의 어머니 치료비를 대주었고 석이에게 작은 땅도 하사했습니다. 석이, 자네는 신분은 낮지만 마음만큼은 그 누구보다 고귀하네. 석이의 어머니도 건강을 되찾았습니다. 아버지. 어느 날 월하가 박진사를 찾아왔습니다. 월하야, 무슨 일이냐? 아버지, 제가 석이를 사랑합니다. 뭐라고? 박진사는 처음에는 놀랐습니다. 하지만 아버지, 석이는 신분은 낮지만 마음만큼은 그 누구보다 고귀합니다. 저를 위해 목숨을 걸었고 항상 남을 먼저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월하야, 신분이 중요합니까? 아니면 그 사람의 마음이 중요합니까? 박진사는 오랫동안 고민했습니다. 그리고 결정을 내렸습니다. 석이를 데려오너라. 석이가 왔습니다. 진사 어른, 부르셨습니까? 석이, 내 딸이 자네를 사랑한다고 하네. 저는 감히 양반 규수를 들어보게. 나도 처음에는 받아들일 수 없었네. 하지만 자네가 보여준 헌신과 희생을 보고 깨달았네. 진정한 양반은 신분이 아니라 마음가짐이라는 것을 말이야. 박진사가 석이의 손을 잡았습니다. 내 딸을 부탁하네. 석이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진사 어른, 감사합니다. 평생 월하 아씨를 잘 모시겠습니다. 석이와 월하는 혼인했습니다. 마을 사람들 모두가 축복해주는 가운데 신분을 뛰어넘은 사랑이 이루어진 것이죠. 월하, 고맙소. 천민인 나를 받아들여줘서. 석이 씨, 이제 그런 말하지 마세요. 당신은 천민이 아니라 제 남편이에요. 그리고 이 세상 누구보다 고귀한 마음을 가진 사람이죠. 두 사람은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석이는 월하에게 배운 글을 바탕으로 더 많은 것을 공부했고 나중에는 마을의 서당에서 아이들을 가르치는 훈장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모든 아이들에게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사람의 가치는 태어날 때부터 정해진 신분이 아니라 그 사람이 평생 쌓아가는 마음가짐과 행동으로 결정됩니다.
몇 년 후 석이와 월하 사이에는 예쁜 아이들이 태어났습니다. 그들은 아이들에게 차별 없는 세상을 가르쳤죠. 아버지, 왜 어떤 사람들은 양반이고 어떤 사람들은 천민이에요? 그건 옛날 어른들이 만든 규칙이란다. 하지만 진정 중요한 것은 신분이 아니라 마음이지. 마음이요? 그래, 착한 마음, 남을 도우려는 마음, 정직한 마음. 그것이 진정으로 사람을 귀하게 만드는 것이란다. 석이는 자신의 과거를 부끄러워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것을 거울 삼아 더욱 선하게 살려고 노력했죠. 한편 한양으로 쫓겨간 이 도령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처음에는 분노와 원망으로 가득했습니다. 다 그 천민놈 때문이야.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이 도령은 자신의 잘못을 조금씩 깨닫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거리에서 한 노인이 쓰러진 것을 보았습니다. 예전에 이 도령이었다면 그냥 지나쳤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날 그는 멈춰섰습니다. 석이의 모습이 떠올랐던 것이죠. 저 천민은, 아니, 저 사람은 자신의 목숨까지 내던지며 남을 도왔지. 이 도령은 노인을 부축해 일으켰습니다. 괜찮으십니까? 고맙네, 젊은이. 그 순간 이 도령은 처음으로 진정한 기쁨을 느꼈습니다. 남을 도왔을 때의 따뜻한 기쁨. 그날 이후 이 도령은 조금씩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완전히 변하는 데는 오랜 시간이 걸렸지만 적어도 탐욕으로 가득했던 마음에 작은 빛이 들어오기 시작한 것이죠. 그로부터 수십 년이 흘렀습니다. 석이는 백발이 성성한 노인이 되었지만 여전히 마을 사람들의 존경을 받았습니다. 그의 자녀들은 모두 훌륭하게 자라났고 아버지의 가르침을 이어받아 차별 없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어느 봄날 석이는 월하와 함께 처음 만났던 그 산으로 올라갔습니다. 여보, 기억하시오? 우리가 처음 만난 곳, 어떻게 잊을 수 있겠어요? 당신이 저를 구해주셨던 그날. 그날 만약 내가 신분을 생각하며 아씨를 외면했다면 우리의 이 행복은 없었겠지요. 그래서 제가 당신을 사랑하는 거예요. 당신은 신분보다 사람을 먼저 생각하셨으니까요. 두 사람은 손을 맞잡고 석양을 바라보았습니다. 석이가 세상을 떠나기 전날 밤 그는 손자들을 모두 불러 모았습니다.
얘들아, 할아버지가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이 있단다. 할아버지, 무슨 말씀이세요? 할아버지는 천민으로 태어났단다. 그 시절에는 그것이 평생을 좌우하는 굴레였지. 하지만 할아버지는 포기하지 않았어. 석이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힘이 있었습니다. 착한 마음을 잃지 않았고 어려운 사람을 돕는 것을 멈추지 않았지. 그리고 할머니를 만났고 이렇게 행복한 가족을 이루었단다. 할아버지, 명심하렴. 사람의 가치는 태어난 곳이나 신분이 아니라 그 사람의 마음과 행동으로 결정되는 것이란다. 남을 사랑하고 정직하게 살고 항상 선한 마음을 가지거라. 그것이 석이가 남긴 마지막 가르침이었습니다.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조선시대 배경이었지만 현대를 사는 우리에게도 큰 울림을 주는 이야기였다고 생각합니다. 만약 이 영상이 여러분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움직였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사람의 진정한 가치는 무엇인가요? 다음 영상에서 더 감동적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오늘도 선한 하루 보내세요. 그리고 기억하세요. 여러분의 진정한 가치는 여러분의 마음속에 있다는 것을. 감사합니다.